시간은 수동태 문제풀이 같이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능동태와 수동태 공부했는데 능동태라고 하는 것은 주어, 동사, 목적어 구조에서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한다, 목적어를, 이런 구조야. 그럼 수동태 문장은 그 반대겠지. 그 동작을 받는 목적어의 입장에서 문장을 쓰는 것이 수동태야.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동작을 받는다, 동작을 당한다, 이런 구조로 쓰라고 했잖아. 그렇죠? 그래서 문장 구조가 수동태에서는 어떻게 돼? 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비동사가 오고 과거분사가 오고 그 다음에 행위자는 by 플러스 행위자. 자, 이런 구조로 온다고 했지. 그래서 수동태 문장의 해석은 주어는 당한다, 뭐뭐 되어진다, 누군가에 의해서. 이게 수동태 문장의 해석이야. 자, 우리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어서 다시 한번 써봅시다. 1번. Mary wrote the report. 메리는 썼습니다. 그 보고서를. 메리가 보고서를 쓴 거야. 자, 능동태 문장이지. 그럼 보고서는 어때? 보고서의 입장에서는 동작을 받는 목적어. The report는 어때? The report를 주어 자리에 오게 쓰면은 리포트는, 보고서는 쓴 것이 아니라 쓰여진 거지. 쓰여진 거니까 자, 수동태 형태로 써야 된다는 얘기야. 이 자리를. 동사 형태를. 비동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과거분사가 필요하겠지. 비동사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서 시제가 뭐야? 과거지. 과거니까 was. 그 다음에 write의 과거분사는 뭐야? written. 그 다음 행위자는 누구야? By Mary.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the report was written by Mary. 자, 그 보고서는 쓰여졌습니다. 메리에 의해서. 자, 능동태와 수동태 문장 구별되겠지? 자, 2번. Marc Chagall painted the work. 자, 마크 샤갈이 그렸습니다. The work를 그렸습니다. 자, 러시아 화가인가? 마크 샤갈. 자, 이 화가가 The Work라는 작품을 그린 거야. 자, 행위를 했지, 주어가. 능동태 문장이야. 그러면은 이 작품 입장에서는 어때? 자, 동작을 받는 목적어 the work를 주어 자리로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The work는 그린 거야? 그려진 거야? 그려진 거잖아. 그렇지? 그려진 거니까 비동사가 필요하지? was, 그 다음에 과거분사 painted. 행위자는 누구야? By Mark Chagall. 이렇게. 자, 그래서 해석하면은 자, the work, 그 work라는 작품은 그려졌습니다. 마크 샤갈에 의해서. 됐죠? 자, 3번. They built a bridge in 1990. 자, 그들이 지었어, 건설했어. 그 다리를 1990년도에. 자, 그러면은 그 다리는 어때? 그 다리. 자, the bridge가 주어 자리로 오게 되면은 그 다리는 지어진 거잖아. 만들어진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be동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build의 과거분사 built. 행위자는 by them. 자, 여기서는 굳이 by them 행위자를 써도 되지만 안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안 써도 돼. 행위자를 자, 생략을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생략하고 in 1990. 그래서 그 다리가 지어졌다, 건설되었습니다. 1990년도에. 자, 수동태에서 by 플러스 행위자를 생략하는 경우는 대개 그냥 일반인일 때, 알 수 없거나 행위자를 알 수 없거나 분명하지 않을 때, 또는 행위자보다 이 행위가 더 중요할 때, 이럴 때는 행위자를 굳이 안 써도 된다 이 말이야. by them. 중요한 게 아니거든. 자, 사람들이 지었겠지. 그렇지? 이럴 때는 by them이라는 것을 생략해도 된다 그 말이야. 아시겠죠? 자, 다음 number 4. The Wright brothers invented the airplane. 자, 뭐야? Wright 형제가 발명했습니다. 비행기를. 자, 이거야. 그럼 비행기는 어때? 비행기. 자, 비행기 입장에서는 발명되어진 거니까. 그렇지? Was invented. 자, 행위자가 누구야? By the Wright brothers. 자, 이때는 행위자를 써주는 게 좋겠지. 그래서 비행기가 발명되었습니다. 라이트 형제에 의해서. 됐고. 자, 5번. 윌리엄 셰익스피어 wrote Hamlet. 자, 셰익스피어가 썼습니다. 햄릿을. 자, 그럼 햄릿은 쓴 거야, 쓰여진 거야? 쓰여진 거지. 쓰여진 거니까 be동사 was, write의 과거분사는 written. 그 다음에 행위자 by William Shakespeare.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 B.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시오. 그의 차는 세차되어진다. 일주일에 한 번. 자, 한번 써봅시다. 그의 차는 세차가 되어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세차가 되어지는 거니까 동작을 받는 거잖아. 그럼 비동사가 필요하고 washed. 비동사 PP. 자, 누구에 의해서? 행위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차가 세차되어진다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행위자는 생략해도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Once a week. 됐죠? 자, 2번. 그 편지는 미나에 의해서 쓰여졌다. 그 편지가 쓰여졌습니다. 미나에 의해서. 자, the letter. 그 편지는 쓰여졌다. 자, 동작을 받는 수동이잖아. 그렇지? 그럼 비동사 필요하고 was. 자, write의 과거분사는 뭐야? Written. 행위자 by 미나. 됐죠? 자, 3번. 그 일은 곧 끝날 거야. 끝날 거야. 왠지 좀 미래의 어떤 그런 의미가 있지. 자, 그럼 그 일은. 자, 수동태. 우리 조동사. 자, 조동사가 있는 문장에 수동태 공부했지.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진 조동사는 뭐야? Will. 그치? 끝날 것이다. 비동사 쓰고, 그 다음에 finished. 이렇게. 곧. 행위자 필요 없지. 그 일은 곧 끝날 거야. The work will be finished soon. 이해됐죠? 자, 그러면 마지막 주어진 능동태 문장은 수동태 문장으로, 수동태 문장은 능동태 문장으로 바꿔봅시다. Who caught the fish? 누가 잡았어? 그 물고기를. 탐이 잡았대. 누가 잡았어? 그 물고기를. 자, 어떻게 쓰면 돼? 그것은, 자, 이 문장은 직접 답을 해보는 거야. 누가 그 물고기 잡았어? 그 물고기는 잡혔어. 탐에 의해서. 이렇게 쓰란 얘기야. 그럼 그 물고기는 the fish. 잡혔어. 잡혔어가 뭐야? Was. 비동사 쓰고 caught. 그 다음 행위자 by Tom을 쓰란 얘기야. 이렇게. 아시겠죠? 자, 여기서 the fish는 뭐 대명사 it으로 써도 되지.
이렇게. 자, 2번. Tom read a book. Tom이 읽었습니다. 그 책을. 자, 그럼 그 책은 the book. 그 책은 Tom에 의해서 읽힌 거잖아. 그럼 was read by Tom. 이렇게. 자, 조심해야 될 것은 책을 읽다라는 동사. 자, 모양이 똑같아. 과거도 과거분사도 모양이 똑같은데 다른 게 하나 있어? 발음이 다릅니다. 자, 책을 읽다 현재형은 read. 이 발음이야. 이 발음 read. 자, 책을 읽었다. 과거분사형, 과거 과거분사형은 read로 발음해야 됩니다. 에 발음이야. 에 발음. 아시겠죠? 그래서 read, read, read 이렇게 발음을 해야 돼. 아시겠죠? 자, 3번. These cookies were made by my grandmother. 자, 이 과자들은 만들어졌습니다. 행위자 by my grandma. 할머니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수동태 문장이네. 자, 이걸 능동으로 바꾸란 얘기야, 그러면. 자, 그러면 할머니가 만드는 거 아니야, 이 과자를. 바꿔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행위자를 맨 앞에 쓰고 my grandma. 만들었다. made. 뭘 만드는 거야? These cookies. 이렇게. 이해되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수동태 문장 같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